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접접이들 안녕. 제 오늘 저푼이와 우리 민수는 오늘 광명동굴을 일주일 전에 뉴스에 나왔었죠. 광명동굴이 어, 지금 오백만 명 돌파했다고 합니다. 광명동굴 한번 시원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대박이에요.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여자친구랑 꼭 오셔야 됩니다. 야, 여기 진짜 여자친구랑 와야겠다.
어, 물, 물 떨어졌다. 저희는 이제 버스에서 내려가지고 여기 광명동굴 올라가는 중입니다.
올라가요.
아, 너무 더운데 다행히 지금 여기는 아 더워요. 비싼 거 없어요. 더워 씨. <laughs> 광명동굴이 진짜 시원하고 넓고 볼거리도 많다 해가지고 가는 길입니다. 와, 여러분들 너무 덥습니다. 와, 진짜 덥다.
오늘 이번 연도 최고 기온 삼십칠 도.
아, 진짜?
현기증 난다.
그러니까 와, 여러분들 다 왔습니다. 다 왔어요.
시원해, 뭐야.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너무 시원하다. 한 시간 정도의 코스고요. 어, 굉장히 볼거리가 많다고 해가지고 왔습니다. 어.
사람도 엄청 많아요 지금.
네, 어, 너무 시원하다. 생각보다 엄청 춥거나 그러진 않아요. 근데 안에 더 들어가면은 진짜 냉장고가 따로 없어요. 저 이따가 나올 때 보면은 여기 수영 쪽에 다 이제 막 얼어있어요.
얼어있어요.
흰색으로.
하얗게.
<laughs> 와, 여러분 대박이에요.
우와, 이거 이쁘다. 이거 하나 가져가고 싶다.
야, 민수야 너무 잘 나와. 우와, 뭐야.
와, 여기 진짜.
와. 여러분, 이 노래는 제가 유튜브를 많이 해서 압니다. 이 노래는 저작권이 없는 무료 저작권 <laughs> 노래입니다. 어, 물, 물 떨어졌다.
야, 여기 진짜 여자친구랑 와야겠다.
그러니까.
어, 서명, 서명 뭐 하는데 여기?
육십 초 후에 공개됩니다.
와, 여러분 대박. 어, 되게 어우 쩌네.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 진짜.
그러니까요.
이거는 여자친구랑 꼭 오셔야 됩니다.
여자친구랑 진짜 오는 게 좋습니다. 추천. 아, 근데 민수야, 너, 너 되게 잘, 잘생기, 잘생기게 나온다.
실물입니다.
<laughs>
실물이 더 낫다는 소리를 많이 들어가지고.
자기가 자기 입으로.
카메라 원래 얼굴 더 부하게 보이지 않습니까?
그래. 자기 실물이 더 낫다고 그러네.
아닙니까?
저희는 이제 동굴 안으로 들어왔는데 더 들어갑니다. <laughs> 광명동굴을 걷다 보면은 이런 생각이 강하게 듭니다. 아, 내가 남자인 얘랑 와야 하나. <laughs> 너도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 아니야?
나 또한 그러하다.
<laughs> 그리고 저푼티비가 연애 코스, 데이트 코스 많이 알려드릴 테니까 많이, 많은 사랑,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남자 혼자서
<laughs> 아, 내가 아, 여자의 친구를 내가 만들어야지 같이 놀러 다니고 하는데, 민수도 같이 만들면 이 대 이로 같이 놀러 다니시는데 저희가 쉽지가 않네요.
구하고 있습니다.
이제 <laughs> 네, 저희는 스물여덟이고요.
모집 중입니다, 지금.
능력은, 능력은 괜찮으니까 원, 네, 일 일 유튜브 여친 두 명 구하고 있습니다.
<laughs> 돈은 어느 정도 벌고 있습니다.
두 명. 한번 만져봐.
난 알아.
오,
시원해.
아! 렌즈에 물 묻은 거 아니야?
야, 물이 미끌미끌해.
아, 진짜?
어.
우와! 그런데 물이 약간 미끌미끌해요.
약간 미끌미끌해.
맛, 맛보면 왠지 안 될 것 같은데?
아, 안 돼, 안 돼.
가위바위보 진 사람 맛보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너 먹어.
어, 내 손맛.
<laughs> 짜!
<laughs> 자.
아, 먹어봐. 어, 냄새가. 음. 냄새가 되게 독특해요. 독, 독해요.
음. 소주, 소주 냄새나. 와, 진짜.
와, 세다.
진짜 쓰다.
근데 맛있다.
음.
과실 와인인가봐. 자, 이렇게 와인 동굴까지 한번 구경을 하고 이제 한번 나가보도록. 어, 이제 추워요. 그쵸?
에, 감기 걸릴 것 같아요.
감기, <laughs> 이 여름에 감기 걸리면 쉽지 않거든요. 와!
나왔습니다.
여러분 이제 밖에 나왔습니다. 아.
더워, 벌써.
어, 더워졌어. <laughs>
어, 야, 너무 밝다.
하늘이 진짜 예쁘다.
저희는 현재 레인보우 팩토리에 들어와 있습니다.
같이 서주시고요. 자, 안에서 열다섯 가지 미디어 아트 체험을 하실 건데요. 몸을 어떻게 움직이느냐에 따라서 어떤 미디어 아트를 보느냐가 결정돼요. 그러니까 몸을 신나게 움직이면서 오늘 한번 열심히 뛰어볼 건데 중간중간에 도장 찍는 곳이 있어서 도장을 잘 찍어 가시면 도장 개수만큼 선물을 드려요.
총 세 개 해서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단계 성공!
저 비디알 되게 못하거든요. <laughs> 여기서 비디알 해보네.
두 번째 도장. 완성!
한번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번째.
테이프 여기 잠깐 기다리세요.
완성.
두 개죠? 그리고 여기 선물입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박. 이따가 밤에 클럽 가야겠나?
어디다 쓰지? <laughs> 이거 하나 하고 갈게요.
아, 아, 저희는 강남 별밤을 선호합니다. <laughs> 추천합니다. 아, 되게 재밌네요. 자, 이렇게 저희는 안에 레인보우 팩토리까지 구경을 했습니다.
팩토리 체험을 완료!
재밌다. 저희는 현재 지금 가상 브이알 체험관에 가고 있습니다. 보여드릴까요? 가상현실 브이알 체험관. 와, 대박! 롤러코스터인가요?
네, 롤러코스터입니다.
와. <laughs> 아, 되게 귀여우세요, 여기 직원분께서.
자, 편하신 자리에 올라가셔서 편하신 자리에 올라가셔서 앉아주세요.
오, 와, 와, 오씨, 꽤 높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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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아, 죽겠다.
어지러워요.
어지러워. <laughs> 재밌다.
어디로요? 아, 네, 괜찮습니다.
오이.
손을 조금 뻗어주세요. 아유, 지금 반대로.
오, 잘한다.
우와, 야, 잠깐만.
야, 너 많이 올라간다? 쟤 어떻게 올라가?
잠깐만, 나, 나, 와!
죽었어.
야, 잠깐만, 나 무서워.
체험이 종료되었습니다.
아, 이거 너무 무서운데요? 아, 나 진짜 떨어지는 줄 알았어.
네, 저희는 이제 어, 배가 고파가지고 광명동굴을 다 구경했으니까 밥을 먹으러 가도록 하게 가도록 <laughs> 그래, 고맙다.
밥 하겠습니다.
<laughs> 자, 그럼 밥집에서 봐요. 안녕.
안녕.
짜푼. 와, 고기의 육즙이 그대로 있어요. 와, 와, 맛있네. 맛있어요, 진짜. 진짜 맛있다. 되게 소고기 스테이크랑 그리고 그냥 된장찌개랑 되게 잘 맞네. 네, 오늘 이렇게 광명 동굴까지 그리고 맛있는 밥까지 먹고 들어갑니다. 아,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 배가 부른 하루였습니다.
배부른 하루였나요?
네, 너무 사진과 우리 추억이 많이 쌓이는 배부른 하루였습니다.
<laughs> 눈도 아 뭐래 씨, 토나오기 씨. <laughs> 아무튼 오늘 이렇게 광명동굴과 그리고 이렇게 맛있게 밥까지 먹고 왔는데요. 저푼티비 구독자 여러분들, 다음엔 더 좋은 콘텐츠와 그리고 더 재미있는 영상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민망해. 아, 접, 접, 접.